네, 라스트 성공전략 이 부 시작하겠습니다. 코스피가 닷새 만에 반등에 성공했고요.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도 지켰습니다. 유가 상승세가 진정됐다는 소식에도 불구하고 외국인들은 오늘도 삼천억 넘게 팔았는데요. 결국 외국인은 이번 주 월요일을 빼고 화, 수, 목, 금 나흘 연속 팔아 구조 오천억 넘게 매도한 꼴이 됐습니다. 낙폭 과대됐던 업종이나 종목별로 반등도 컸는데요. 자세한 얘기 시황센터 가서 듣고 오겠습니다.
네, 시황센터입니다. 이월 이십오일 금요일장 마감했습니다. 한 주를 마감하는 마지막 거래일이었는데요. 국내 증시는 양증시 모두 기분 좋게 반등으로 마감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코스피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십삼 포인트 오르면서 천구백육십삼 포인트에서 상승으로 마감됐습니다. 출발 또한 기분 좋게 상승으로 출발했는데요. 하지만 중동의 우려가 남아있는 가운데 오전장에서는 외국인들의 여전한 매도와 개인과 기관의 매수가 맞붙으며 천구백오십 선을 중심으로 좁은 등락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오후장 들어서 기관의 매수가 확대되면서 천구백육십 선까지는 회복을 해주면서 마감됐는데요. 하지만 주간 단위로 봤을 때는 이십 일 이동평균선을 밑돌고 있다는 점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내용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외국인 쪽에서 오늘까지 나흘 연속으로 매도 우위를 지켜주고 있습니다. 외국인 쪽에서 삼천백억 원 정도 매도했는데요. 하지만 나흘 연속으로 사줬던 기관 쪽에서 오늘까지 사천억 원 가까이 매수했고요. 개인 쪽에서도 매수로 돌아서며 칠백억 원 정도 매수하면서 외국인의 매물을 소화해내는 모습이었습니다. 이어서 코스닥 살펴보겠습니다. 코스닥은 나흘 만에 반등이었습니다. 오늘장 팔 포인트 오르면서 오백구 포인트에서 마무리됐는데요. 오백십 선을 회복하는 수준은 아니었지만 시총 상위 종목들을 중심으로 기관의 매수가 확대되면서 의미 있는 반등을 거뒀습니다. 수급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기관 쪽에서 매수하는 모습이었는데요. 기관 쪽에서 이백삼십억 원 정도 매수했고요. 외국인은 많이 사주지 않는 가운데 십오억 원 정도 매도 우위 나타났습니다. 개인 쪽에서 팔면서 이백십억 원 정도 매도했습니다. 이어서 외환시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어제 상승 하루 만에 오늘은 또다시 하락으로 마감됐습니다. 사 원 칠십 전 내리면서 천백이십육 원 오십 전에 마감됐는데요. 사우디아랍에미리트에서 원유 공급을 늘릴 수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면서 유가의 고공행진은 제동이 걸리는 분위기였습니다. 이에 원달러 환율의 상승도 진정되는 모습이었는데요. 또다시 천백이십 원대로 내려와서 마감됐습니다. 장중에는 천백삼십 원대까지 오르기도 했는데요. 대기하고 있던 수출업체들의 네고 물량이 출회되면서 또다시 천백이십 원대로 되돌리며 마감됐습니다. 이어서 유가증권시장 시총 상위 종목들의 움직임도 살펴보겠습니다. 네, 삼성전자가 또다시 하락으로 마감됐습니다. 닷새 연속으로 내리면서 구십이만 원대에서 마감되고요. 현대차는 오늘까지 이틀 연속으로 상승하는 반면에 현대모비스는 아직까지 의미 있는 움직임이 포착되지 않고 있습니다. 엘지화학이 강보합권에서 마무리됐습니다. 네, 기아차가 일 점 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신한진은 약세로 돌아서면서 일 퍼센트 하락으로 마감되고요. 케이비금융 마찬가지로 하락 흐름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엘지전자는 반등에 성공하면서 강보합권에서 마감됐습니다. 이어서 코스닥 살펴보겠습니다. 시총 상위주의 분위기가 모처럼 활기를 띠면서 마감됐는데요. 셀트리온이 이 점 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씨제이오쇼핑은 칠 거래일 만에 반등하면서 사 퍼센트 상승했고요.
다음은 검색 광고 호조에 오늘도 신고가를 경신했는데요. 십 년 내 최고가를 경신하면서 오늘장에서는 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에스에프에이도 오 거래일 만에 반등했는데, 반등했는데요. 지난 사 일 동안의 낙폭을 오늘 하루 다 만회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메가스터디가 보합권에서 마무리가 됐고요. 오씨아이 머티리얼즈가 이 퍼센트 상승, 지에스홈쇼핑은 삼 점 이 퍼센트 올랐습니다. 네, 이어서 특징 테마주 살펴보겠습니다. 리비아 쇼크에 따라서 급락했었던 건설주와 항공주는 어제에 이어서 이틀 연속으로 충격을 회복 중입니다. 현대건설이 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삼성엔지니어링도 오 퍼센트대로 올랐고요. 항공주 가운데 아시아나항공이 일 점 구 퍼센트, 대한항공이 오 퍼센트 가까이 오르면서 건설주와 항공주들은 충격을 회복하고 있습니다. 네, 어제장 차익 실현 매물에 하락했었던 정유주와 화학주는 하루 쉬고 오늘 또다시 반등이었습니다. 대부분 개인 쪽에서 저가 매수에 나서는 모습이었는데요. 에스오일이 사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호남석유와 금호석유도 나란히 삼 퍼센트대로 올랐고요. 케이피케미칼도 육 점 사 퍼센트 오르면서 정유화학주들은 어제장 하루 쉬고 또다시 상승했습니다. 네, 코스피가 닷새 만에 반등하자 증권주에서 가장 크게 반응했는데요. 대우증권이 삼 점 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삼성증권 마찬가지로 올랐고요. 한국금융지주도 사 퍼센트 올랐고요. 키움증권도 육 퍼센트 반등에 성공하면서 증권주들이 또다시 상승으로 마감됐습니다. 네, 테마주 가운데 바이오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삼성전자에서 삼조 원 규모의 바이오시, 바이오시밀러 투자 계획을 발표했는데요. 이에 바이오시밀러주와 헬스케어주가 동반 상승했습니다. 이수앱지스가 육 퍼센트 올랐습니다. 인피니스 헬스케어도 육 퍼센트 상승했고요. 인포피아도 사 퍼센트 가까이 오르면서 바이오 관련주들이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유가 급등에 따라서 반사이익이 기대됨에 따라서 풍력주와 올랐었던 풍력주와 원자력 발전주들은 차익 실현 매물에 오늘은 하락 전환했습니다. 유니슨이 하한가까지 내렸습니다. 평산 마찬가지로 급락했고요. 대부분 삼 퍼센트 이상으로 내리면서 풍력주와 원자력주들은 하락 전환된 채 마감됐습니다. 지금까지 마감 시황 전해드렸습니다.
네, 이제 전문가 전화 연결해서 오늘장 어떻게 봤는지 얘기 들어보고요. 또 이월 마지막 거래일 대비도 한번 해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오늘은 현대증권으로 장소를 옮깁니다. 배성혁 연구원 만나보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코스피가 닷새 만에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그래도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을 지켰네요.
예, 그렇습니다. 어제 소, 살짝 백이십 선을 이탈하기도 했지만 역시, 어, 저가 매수세가 이어지면서 오늘 백이십일 선을 빠르게 그래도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 보였고요. 역시 장중에 외국인들이 약 삼천억 원 이상 정도, 어, 매도를 기록했지만 전반적으로 국내 수급이, 어, 어느 정도 버텨주면서 뭐 시장은 빠르게, 예, 반등을 이어갔습니다. 역시, 어, 국, 하이닉스와 현대차, 한화케미칼과 같은 업종 대표주와 그 다음에 낙폭이 컸던 건설과 증권 섹터의 반등을, 반등폭이 컸고요. 어, 역시 이제 주말에 리비아 사태가 특히 정점에 달할 것으로 좀, 어, 예상이 되고 있지만 역시, 어, 그러한 사태가, 최악의 사태가 가지 않는다 그러면, 어, 시장은 분명 저가 매수의 기회가, 어, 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뭐 그러한 기대감으로 오늘 저가 매수 세력들이, 어, 일부 매수에 동참한 것으로 지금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외국인들은 오늘 또 팔았군요. 일단 해외 변수부터 좀 체크를 해보자고요. 요즘 해외 소식이 굉장히 중요하니까요. 뉴욕 증시 역시도 간밤에 유가 하락세가 조금은 보여졌다는 것 때문에 아, 좀 급락했다가 막판에 저가 매수를 받고 끝이 났는데, 일단 유가 추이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지만은 유가 때문에 요즘에 좀 조용히 물 위로 못 올라오는 얘기들이 바로 지표 얘기입니다. 간밤에도 사실은 지표가 좋았었는데 오늘 밤 미국 쪽에서 나올 지표 중에서 좀 무게 있는 지표가 있는지요?
네, 역시 오늘 사 분기 미국 지디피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어, 전분기 삼 점 이 퍼센트에서, 어, 사 분기 삼 점 삼 퍼센트까지 추가적인, 어, 상승이 예상되고 있고요. 어, 지난 이월 십칠일, 어, 에프오엠씨 의사록에서도 올해 미국 지디피 성장률을, 어, 기존보다 약 영 점 사 퍼센트 정도 상향 조정했습니다. 어, 그에 전반적으로 현재, 어, 미국 매크로 지표의 그런 개선세가 계속해서 이어지면서, 어, 미국 경기 전망이 상향되고 있다라는 것은, 어, 그만큼, 어, 경기 회복에 대한 자신감을 나타내는, 어, 표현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기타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 역시, 심리 지수 역시 전월 대비 소폭 개선세를 보이면서, 어, 전반적인 매크로 지표들은, 어, 좋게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만 역시 이제 우려되는 부분들이 유가가 될 수가 있겠는데요. 어, 두바이 가격 급등에 이어서 지금 더블유티아이 유가 역시 추가적인 강세를 보이면서, 어, 지금 전반적인 인플레 압력이 이머징 마켓에서 선진국 쪽으로 전염 확산되려는 그런 우려가 아직은 남아있기 때문에, 어, 역시 주말에 나오는 리비아 사태의 그런 뉴스와, 어, 두바이 기유 가격 등의 그런 흐름에 따라서, 어, 일단 다음 주 시장 전망이, 어, 바뀔 것으로 일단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뭐 사우디가 다 들어가 있는 오펙 쪽에서는 증산 가능성을 또 언급하고 있고, 무엇보다 미국 쪽에서도 전략 비축유를 뭐 방출할 준비가 끝났다 이런 얘기도 하는데, 주말 쪽에서 조금 분위기가 좋아진다면 월요일장은 확실히 저가 매수할 수 있다고 보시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일단 뭐 전반적으로 이번 사태의 근본적인 성격이 아무래도 이제 정치적인 색채가 강하, 아, 강하고요. 어, 예, 추가적으로 오펙 오펙을, 어, 오펙의 증산 가능성이 계속해서 또 부각이 되고 있고, 어, 사우디에서 역시 이제 삼백육십억 달러 이상의 그런 경기 부양책이 발표되는 등, 어, 사태의 전염과 확산을 막기 위해서, 어, 글로벌 전반적인 정책 공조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어, 일각에서 우려하는 그런, 어, 최악의 시나리오까지는 가지 않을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일단 아직은 시장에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어, 그에 따라서 현재 뭐, 어, 두바이 가격이 약 백십 달러를 분기점으로 해서, 어, 글로벌 증시가 변동성이 확대되고는 있지만, 어, 현재 장중에도 약간의 그런 하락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어, 역시 이제 유가, 유가의 흐름에 따라서, 어, 증시 변곡점도 나타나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저가 매수에 나서기에 마음에 걸리는 것은 역시나 유가 얘기 나오기 이전의 문제였던 수급, 그중에서도 외국인들의 매도가 아닐까 싶어요. 오늘 삼천억 넘게 팔면서 결국에 지난주 후반 들어 연이어 좀 산다 느낌을 줬었던 외국인들이 이번 주 거의 한 일조 가까이 판 셈이 됐거든요.
예, 아무래도 수급이 약간은 후행성이 있기 때문에 외국인 투자자 역시 단기적인, 어, 주식시장의 그런 시장 위험이 높아지면서, 어, 당분간 매도는 불가피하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어, 다만, 어, 일월 이후에 인플레 요인으로 작용했던, 어, 어, 국제 농산물 가격이 최근에 좀 안정, 안정된 추세를 보이고 있고요. 어, 외국인의 그런 매도에도 불구하고 최근, 어, 기금과, 어, 투신권의 그런 활발한 저가 매수세를 금일 확인했기 때문에, 어, 일단 국내 수급이 어느 정도 좀 받쳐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 특히 역시 이제 주식형 펀드 쪽에서 최근 지수 하락 시에도 오히려, 어, 시중 자금들이 좀 유입되는 그런 모습들이 발견되고 있고요. 어, 실제 오늘 투신권에서도 천이백억 정도의 순매수를 보였습니다. 어, 이러한 측면들이 국내 수급들이 어느 정도 좀, 어, 외국인 매도를 버텨준지에 따라서 일단 뭐 수급적인 측면 때문에 변동성은 있겠지만, 어, 전반적인 시장의 현 시점에서 추가 하락 가능성은 추가 하락한다 해도 예, 그 폭은 크지 않을 것으로 지금 현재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업종을 저가 매수해야 되는지 이제 이 얘기로 자연스럽게 넘어가야 될 것 같네요. 일단 외국인들이 매도하는 쪽은 좀 피해야 될 것 같고, 말씀하신 걸 쭉 들어보면은 주식형 펀드로 오히려 환매, 돈이 좀 다시 들어오는 추세니까 기관이 사는 걸 좀 같이 따라 사면 좋지 않을까 싶기도 하는, 뭘 사고 있습니까? 기관은 최근에?
예, 그렇습니다. 역시 뭐 현재 뭐 기관 투자자들이 매수할 수 있는 그런 후보군에 대해서 좀 점검이 필요한 시점인데요.
네.
역시 시장이 전반적으로 하락했기 때문에 업종 대표주에 대해서 전반적인 접근이 좋아 보이고, 어, 특히 이제 가격 메리트와 싹, 어, 상대적인 섹터별 모멘텀을 고려해서, 어, 투자 비중을 좀 조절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뭐, 어, 국내 수출 모멘텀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역시 자동차와 화학 그리고 아이티 섹터에 대한 긍정적, 긍정적인, 어, 관점에서의 대응이 계속해서 좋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역시 단기적으로, 어, 급락한 조선이나 건설, 그 다음에 증권 등은 일단은 낙폭과대 관점에서, 어, 반등 시 반등폭이 또, 또한 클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이러한 종목들도 선별적으로 좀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자, 끝으로 이거 하나만 여쭤볼게요. 일각에서는 뭐 금융주 이쪽은 인플레 그리고 유가 급등 이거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기 때문에 말씀하셨던 아이티하고 금융 섹터 조합을 좋게 보시는 분들도 많던데 금융에 대해서는 언급이 없으시네요.
예, 금융 섹터 역시 좋게 보고 있습니다. 현재 뭐 금리 인상 사이클 그리고 추가적으로 경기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남아있기 때문에, 어, 은행이나 보험업종들이 일단은 뭐 하방 경직성이 계속해서 유지되는 시각이고요. 아, 다만 시장이 빠르게 반등했을 때에는, 아, 일 차적으로 가장, 어, 중요한 변수가 될 수 있는 것이 가격 메리트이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종목군으로는 단기성으로 좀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좀 길게 보신다 그러면 은행 업종에 대한 관심이 좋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오늘 반등을 하긴 했지만 여전히 낙폭과대되어 있는 쪽, 저가 메리트가 있는 쪽은 건설, 조선, 증권 쪽으로 보시는 것 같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현대증권의 배성혁 연구원의 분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지난달 경상수지가 십일 개월 연속 흑자를 유지했지만 그 규모는 최근 십일 개월 가운데 가장 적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늘 한국은행 발표에 따르면 지난달 경상수지는 이억 삼천만 달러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지난해 이월 삼억 육천만 달러 적자를 기록한 이후 십일 개월 만에 가장 낮은 수준입니다. 국제 원자재 가격 상승으로 상품 수지의 흑자 규모가 전달에 삼십육억 팔천만 달러에서 십육억 삼천만 달러로 급감한 것이 경상수지 흑자 규모가 줄어든 주된 이유입니다. 특히 지난달 수입은 사백십일억 천만 달러로 이천팔 년 칠월에 사백십구억 사천만 달러 이후 역대 두 번째를 기록했습니다. 한국거래소가 지난해 십일월 국내 증시의 옵션 쇼크를 초래했던 한국도이치증권의 회원 제재금 최고액인 십억 원을 부과했습니다. 아울러 거래소는 직원 한 명을 면직 또는 정직시키고 직원 두 명에 대해서는 감봉이나 견책에 해당하는 징계를 내리라고 한국도이치증권에 주문했습니다. 옵션 쇼크는 옵션 만기일이었던 지난해 십일월 십일일 도이치증권 창구로 이조 사천억 원가량의 외국계 매도 주문이 쏟아지면서 코스피 지수가 하루 만에 오십삼 포인트 급락한 사건을 말합니다. 당시 도이치뱅크 계열사 직원들은 코스피 이백 풋옵션을 이용해 급락장에서 사백사십팔억 원의 시세 차익을 챙긴 것으로 금융위 조사 결과 드러났습니다.
삼성그룹이 바이오 제약 산업에 본격 진출합니다. 삼성은 세계적인 바이오 제약 서비스 업체인 미국의 퀸타일즈를 전략적 투자자로 맞이해 자본금 삼천억 원 규모의 합작사를 세우기로 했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합작사에는 삼성전자가 사십 퍼센트, 삼성에버랜드가 사십 퍼센트, 삼성물산이 십 퍼센트, 퀸타일즈사가 십 퍼센트의 지분을 내년까지 단계적으로 투자하게 되며 바이오 제약 산업 가운데 조기 사업화가 가능한 바이오 의약품 생산 사업을 우선적으로 추진하게 됩니다. 합작사는 이천십삼 년 상반기부터 암과 관절염을 치료하는 바이오 의약품을 생산해 대부분 해외에 수출할 예정입니다. 국내 벤처기업 숫자가 이만 오천 개를 넘어섰습니다. 오늘 벤처기업 협회에 따르면 국내 등록된 벤처기업의 숫자는 이만 오천백칠십육 개로 집계됐습니다. 관련 통계가 시작된 지난 천구백구십팔 년 이후 벤처기업의 수는 꾸준하게 늘어나 이천일 년 만 개를 돌파했지만 이후 침체하기 시작해 이천오 년까지는 계속 내리막을 걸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육 년부터는 수가 다시 늘기 시작해 지난해에는 일 년 동안 오천칠백오십이 개가 새롭게 생길 정도로 가파른 증가세를 보였습니다. 이처럼 최근 벤처 창업이 급격하게 활기를 띠게 된 데는 아이티와 모바일 그리고 친환경 산업이 성장한 것이 주된 요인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이상 이월 이십오일 금요일에 보내드린 라스트 성공 전략 마칩니다. 이번 주 마지막 거래일 닷새 만에 이번 주 처음으로 반등에 성공을 했는데요. 다음 주 월요일이 이월 마지막 거래일, 삼일절 바로 앞 월요일이 되겠습니다. 마치 월요일이지만 금요일 같은 분위기가 나온다면 거래는 많지 않을 수도 있겠다 싶은데요. 무엇보다 이번 주 코스피가 한 오십 포인트가량 주간 단위로 잃어버렸는데 반등세를 유지할 수 있느냐 여부의 키는 주말에 나올 중동발 뉴스에 달려있을 것 같습니다. 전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